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할 이유는 첫째로 구원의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고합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이 구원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옛 선지자들이 이 은혜에 대하여 부지런히 연구했고 성령의 감동으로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을 미리 예언했습니다. 여기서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는 의미는 마치 광산에서 보물을 찾듯이 아주 정밀하게 조사하고 찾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대언하면서도 그 은혜의 실체가 무엇인지 어느 때에 이루어질 것인지 간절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또 성령께서 고난과 영광을 미리 증거하심으로 구약 성경 전체가 결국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12절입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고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알고 싶어 했던 구원의 은혜를 지금 신약시대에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할 정도로 이 구원의 복음은 신비롭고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거룩한 삶의 원동력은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구원의 가치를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을 향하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습니다. 적용해 보세요. 구약의 선지자들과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던 구원의 은혜를 내가 받았다는 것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는 지금 눈앞에 어려운 상황만 묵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상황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을 상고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거룩해야 할 이유는 둘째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라고 합니다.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것은 영적인 긴장감을 늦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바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는 완성된 구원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구원은 이미 얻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는 모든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난 완전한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은혜는 구원의 마침표입니다. 14절과 15절에서 과거의 사리사욕을 쫓아 살았던 삶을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이제는 내 삶의 주인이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바뀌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직 너희를 부르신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거룩은 지루하거나 딱딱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순종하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는 아버지를 닮아 살아가는 것이 의무이고 영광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아버지의 성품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행하신 일을 나타내는 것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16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레위기의 말씀으로 신적 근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임을 선포하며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 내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사욕은 무엇입니까? 순종하는 자식의 마음으로 준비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어울리지 않는 나의 행실은 무엇입니까? 오늘 어떻게 거룩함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QT인 묵상 간증은 거룩한 자가 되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어릴 적 부모님은 사업을 하며 많이 바쁘셨고 저는 저를 차갑게 대하시는 어머니 밑에서 외롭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자상하고 배려심 있는 남편에게 끌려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은 영락없는 마마보이였습니다. 남편은 어머니에게 자기 의견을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늘 네, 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칭찬하시며 은근히 저도 그래야 한다고 눈치를 주셨습니다. 신혼초에 저는 이런 분위기를 모르고 시어머니에게 제 사욕을 따라 이야기했다가 호되게 혼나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는 저도 시어머니 말에 절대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순종이 아닌 굴종이었기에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 미움과 분노가 가득하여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막내로 의존적인 성향이 있던 저는 남편도 시어머니도 기댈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 덕분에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며 예배를 드리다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세심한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자립신앙을 갖게 되니 감정적으로 잘 참지 못하는 나 때문에 그동안 남편과 자녀들이 힘들었겠다는 생각이 들어 회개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제 혈기를 다루시려고 강한 시어머니를 붙여주셨다는 것을 깨달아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 인내하지 못하는 죄인입니다. 아직도 미움의 옥에 갇혀 시어머니와 진정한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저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시어머니보다 더 완악한 죄인임을 깨닫고 관계가 회복되길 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명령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적용은 시어머니가 잘해주신 일을 노트에 하나씩 적어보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미움과 정죄의 옥에서 건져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은 구약의 선지자들조차도 갈망하고 천사들도 부러워하는 온 우주에서 가장 경이롭고 값진 선물입니다. 이 구원의 무게를 바르게 깨닫는 사람만이 세상의 헛된 욕심을 끊어내고 하나님을 향해 마음의 허리를 동일 수 있습니다. 거룩은 단순히 금욕적인 고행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거룩한 아버지를 사랑하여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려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배당 안에서 행하는 경건을 넘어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그 완전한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오늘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부르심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이 알 수 없고 경험할 수 없으며 구약의 선지자들도 간절히 찾고 천사들도 흠모할 만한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신 그 거룩한 성품을 닮기 위해서 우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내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물질에 대한 탐욕과 세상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을 내 마음의 왕좌에 모시게 하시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거룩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세상의 불공정 앞에 타협하거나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행실에서 주님의 거룩을 나타내게 하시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엄중한 신적 명령을 늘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 닮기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